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사 강까지 녹화를 하고 이제 마무리를 하고 가려고 하는데 제가 이야기를 하나 안 한 게 있더라고요. 이번 오 강은 피피티 자막에 대한 이야기고요. 이거는 다른 교회는 뭐 어떻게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저희 교회는 이렇게 하고 있다 라는 거를 보여주는 강의가 되겠습니다. 일단 바로 시작할게요. 일단 저희는 듀얼 모니터를 쓰고 있어요. 지금 보고 있는 화면이 모니터 일이고요. 어, 뭐야? 어, 지금 오비에스로 못 넘기네요. 이게 지금. 어쨌든 모니터가 두 개거든요. 지금 이쪽에 왼쪽에 모니터가 저희가 하나가 더 있어요. 자, 그러면 이거는 중요한 게 아니고 어쨌든 이 듀얼 모니터라는 점을 이용해서 피피티를 어떻게 만들고 있냐 말씀드릴 건데, 아니다, 이거는 냅두자. 저는 크로마키를 이용해서 피피티를 제작 중입니다. 예를 들어 저번 주 피피티 켜볼게요. 자, 저번 주 피피티고요. 특이한 점을 볼 수 있으면 배경이 초록색이죠. 배경, 배경이 초록색이고 저희 성전 구조상 왼쪽 위가 자막이 가장 잘 보이기 때문에 자막이 전부 다 왼쪽 위에 몰려 있습니다. 이거는 뭐 승찬이 형이나 주일날 찬양팀 누나들이나 전도사님들이 콘티를 주면은 가사를 적으면 되겠죠? 이거는 제가 해놓고 저장을 안 해서 그렇지 이거는 설교 제목이랑 전도사님 이름이 써 있었던 그겁니다. 네, 본문 말씀이고요. 그리고 이미지, 예배 피피티 이미지가 있으면은 똑같이 이 초록색 배경에 이미지 이렇게 띄워놓으면 됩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부터 중요해요. 왜 초록색 배경을 채택을 했는가? 여러분들 초록색 배경하면 뭐가 떠오르시죠? 크로마키입니다. 네, 맞아요. 그거예요. 크로마키를 이용해서 하게 됩니다. 자, 일단 이 피피티를 애니메이션 켜볼게요. 애니메이션 켜면 어떻게 되냐면 이 모니터 전체가 피피티 애니메이션을 먹습니다. 이렇게 자막을 넘기면 이렇게 되겠죠? Alt 탭을 눌러서 오비에스 화면을 볼게요. 자, 이렇게 나오고 있죠?
여기 보면은 이제 이 디스플레이 캡처를 끌게요. 이거는 크로마키가 설정이 안 돼 있는 거거든요. 이 친구는 크로마키 설정이 돼 있어요. 그럼 어떻게 되냐? 짠. 초록색 배경이 사라집니다. 그리고 여기 제가 아까 오디오 체크할 때 여기 왜 안 보이지? 이랬었죠? 제가 이 크로마키를 키는 화면을 켜놨었기 때문에 이 초록색이 안 보였던 거예요. 새카맣게. 자, 그래서 여기서 드리려고 하는 말은 지금 제가 카메라를 빼놓은 상태여서 카메라를 보여줄 순 없는데 대충 뭐 느낌 오시죠? 이 화면 밑에 카메라 화면 아까 전처럼 띄워놓으면은 이 화면이 되는 거예요. 이 화면. 이 카메라 화면에 왼쪽 위에 자막이 있는 이 화면, 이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크로마키를 활용해서. 그래서 저는 평소에 제가 아까 듀얼 모니터라 했죠? 그래서 저는 이 오비에스를 왼쪽에 놓고 봅니다. 왜냐면 여기 화면에는 이 자막 말고 아무것도 있으면 안 돼요. 아니면 큰일 나요. 뭐 이거 윈도우 정품 인증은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이지만 어쨌든 이렇게 해서 자막을 넘깁니다. 이렇게 하는데 자막을 피피티를 애니메이션을 꺼야 될 상황이 와요. 예를 들어 이거를 급하게 수정해야 된다거나 피피티를 이미 다 끝났거나 아니면 급하게 이미지를 넣어야 되거나 그런 경우에 그냥 이 피피티를 끄고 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거를 그냥 끄시면 안 돼요. 그냥 끄면은 지금 이 화면이 지금 생방송에 그대로 송출이 된 거예요. 이 화면이. 그럼 안 되죠. 그럼 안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방법은 생각보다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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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단합니다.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이 오비에스에 제가 두 번째 강의인가 첫 번째 강의에서 말씀드렸을 텐데 이 눈박이 있죠? 이걸 꺼줘야 돼요. 이걸 끄고 애니메이션을 꺼야 돼요. 그러면은 지금 제가 카메라 연결을 안 해놔서 그렇지 카메라 화면만 남겠죠? 지금 화면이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 보시면은 피피티라고 써놓인 소스 목록은 제가 눈박이로 해놨고 이백 디는 켜져 있죠? 그럼 지금 이거는 여러분들한테 부가 설명을 하기 위해 띄워놓은 화면이기 때문에 떠 있는 거고, 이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거 눈박이 안 하고 애니메이션 꺼버리면은 그대로 방송사고입니다. 여기 막 예를 들어서 방송하시는 분 카톡 로그인 해놔서 여기 카톡이 떠 있는데 뭐 자기 개인적인 내용이 그대로 송출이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아주 민감한 부분이에요.
어, 그리고 뭔가 하나가 아까 아, 이거 말해야겠다고 머릿속에 스쳐 지나갔었던 건데 잠시만요. 기억이 안 나네요. 십 초만 주실래요? 모르겠다. 죄송해요. 모르겠어요. 일단 그러면은 <laughs> 이번 오 강을 마지막으로 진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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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라인 예배 세팅에 대한 영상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제가 지금 하려고 했던 말 기억나면은 채팅으로 고정 댓글 해놓을게요. 자, 그러면 감사합니다. 그동안 동스몬이었습니다. 빠염.